네, 그리고 그 중에 더 좋은 건 이리 와보시겠어요? 이거예요. 네.
위에서 팔까지고요.
아, 파리! 아예 못 잡아요.
<laughs>
아니, 파리가 있었어요.
모기도 있는데.
자, 예, 한번 일단
사마귀를 잡아야 돼.
모자를 조금 올려주세요.
가만히 잡고 제가 올려드릴까요?
아, 저기구나. <laughs> 두 분 다 선생님.
<laughs>
자, 그래야지 얼굴이 그림이.
네.
얼굴에 한 번 더 묻혀줘야 되는데.
손 안에 느낌을 보시고요.
예. 아주 예.
그 손을 이렇게 줄여주시면 손 사이 간격을 제 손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줄이면 항아리가 가늘어질 거예요.
음.
눌러야죠. 그냥 쓰다듬지 마시고
힘을 주셔야지.
이렇게 예, 오므라들죠?
안으로? 예.
그다음에 손을 하나 안으로 넣어서
똑같다고 난 커피 잘
여기?
여기?
밖으로 벌려주면
지난번에
넓어지죠. 이 원리예요.
아마? 아마도
그리고 이제 형태는 원하시는 대로 넓히고 줄이기를.
어차피 하도 여러 곳에서 났어요.
찬장 만들어가지고
고개를 조금만 살짝 모델을 하고서 이렇게 돌리지.
어디서 뭘 만들어도 기연차.
모델분 모자 좀 벗어주시죠.
아니, 인물이 없어요.
자연스럽게 하면 잘하지. <laughs>
모델 보면요.
떼실 때는 천천히.
예.
이게 이그러지지 않고 제자리에서 가만히 돌아야 빚을 수 있거든요.
근데 이거 어떻게 위로 오므라들어요, 여기는?
중간에 두 가지를
눌러, 눌러, 눌러.
눌러 요렇게
해줘야 목 조르듯이.
이렇게.
<laughs> 목 조르듯이.
맞아요. 맞아요.
목도리
예.
목 조르듯이.
천천히 올라가세요.
아, 너무 빨리 올라갔다.
천천히. 네네. 천천히. 그래야 흔들림 없이 와요.
정말
힘 주시고.
오늘 돈 주고도 못하는
다 사는데.
아니요, 재밌어요.
체험하시네. 모자를 조금 올려드릴까요? <laughs> 인물 좀 번하게 보이시게?